냉동 블루베리 3, 4맛 비교. 건강하게 즐기는 활용법 공개. 5위입니다. 웰프레쉬 냉동 블루베리로 건강한 맛을 즐겨보세요. 1kg의 넉넉한 용량을 7,900원에 만나보세요. 냉동 보관으로 신선함까지 오래오래. 4위입니다. 베리벨리 냉동 블루베리로 상큼한 행복을. 칠레산 1.5kg 13,480원에 만나보세요. 맛과 건강, 가성비까지 모두 잡은 완벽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미국 냉동 블루베리 2kg. 신선함을 그대로 담아낸 맛있는 블루베리. 온 가족 건강 간식으로 딱 좋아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이츠웰 냉동 블루베리로 상큼함을 더하세요. 1kg 넉넉한 용량, 맛과 영양 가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신선한 냉동 블루베리를 저렴하게 즐기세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과 맛을 한